반갑습니다. 제가 처음 녹음하는 부분이라 좀 어색하긴 한데요. 선생님들 제가 처음이니까 조금 연습 삼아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라 요양보호사님들이 공부하시기 전에 요양보호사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다. 요양보호사 공부하시기 전에 요양보호사님들이 가져야 할 사고방식과 그리고 사고규칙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 거에 관한 전반적인 공부를 위한 준비 과제 이런 거에 대해서 첫 시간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처음에 내용은 요양보호사는 의료인이 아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의료인은 의사, 간호사, 한의사, 조산사 요런 분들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는 의료인이 아니다. 그럼 뭐냐? 요양보호사는 전문직이긴 해요. 전문직은 본인의 주어진 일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자, 대상자가 변비가 있다. 그럼 변비인 대상자에게는 어떻게 하냐? 자, 의료인이라면 변비가 있는 대상자면 간장을 한다, 하제를 준다, 변비약입니다. 그리고 엉덩이에 약을 넣는다, 이런 것들이겠죠. 하지만 요양보호사는 의료인이 아니니까 수분 섭취를 권장한다, 고섬유질 식이를 준다, 아니면 복부 마사지를 한다, 화장실에 규칙적으로 모시고 간다, 이런 것들이 요양보호사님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그래서 의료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의료인이 아닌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는 의료행위가 아닌 응급처치를 하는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요양보호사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듣자. 그리고 요양보호사님들은 우리는 등급받은 대상자, 등급받은, 일부에서 수업을 하실 건데요. 등급받은 대상자들은 신체활동이 어렵다, 일상생활이 어렵다, 거동이 힘들다. 65세 이상인 분들은 그런 것들만 있으면 되지만 65세 미만은 신체활동이 어렵다, 일상생활이 어렵다, 거동이 불편하다. 거기에다가 노인성 질환이 있어야 된다. 노인성 질환은 치매, 알츠하이머병, 뇌경색, 뇌출혈 이런 것들, 뇌혈관 질환, 그리고 나서 파킨슨, 중풍후유증, 진전 이런 질환이 노인성 질환을 가진 분들 65세 미만은요, 이런 분들이 등급을 받은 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이런 대상자에게만 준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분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지만 정해진 규칙과 절차에 따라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나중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분들이 밤에 잠을 안 주무셔. 그렇다고 밤 12시에 잠을 주무시겠다고 한다고 해서 그분들에게 12시에 자게 하면 안 된다. 우리는 일찍 주무시고 일찍이라보다는 정해진 시간에 주무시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게 해라. 그래서 규칙과 절차에 따라 서비스를 제공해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정확한 단어를 이해하자. 제한한다, 금지한다는 단어가 있다. 이러면 우리는 제한한다 보다는 제한한다, 금지한다. 어떤 게 맞을까요? 네, 선생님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요양보호사. 네, 인간에게 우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선생님, 인간에게 뭔가를 제공하는 건 인문학이죠. 인문학. 1 플러스 1은 2. 수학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1 플러스 1이 2가 아닌 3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금지, 하지 말라고 한다고 이 대상자분들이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금지한다 보다는 제한한다. 반드시 하도록 한다 보다는 유도한다가 훨씬 더 요양보호사님들이 사용할 수 있는 단어에 적합하다. 그래서 금지한다 보다는 제한한다. 그래서 배뇨 곤란이 있을 때는 야간에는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요게 더 교과서에 나오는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외출 전, 목욕 전, 식사 전에는 화장실에 다녀오도록 유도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참고로 있잖아요. 이 내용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보다는 제가 10년을 강의를 하고 제가 거의 뭐 10권 넘게 문제집을 풀어보면서 요렇게 하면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겠다. 뭔가 제 나름대로 요양보호사 공부를 하고 강의를 하고 문제를 풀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해낸 규칙이죠. 그래서 이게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공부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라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리는 거지, 이걸 받아들이기 <laughs> 싫으시면 선생님도 나름대로 공부하셔도 됩니다. 저는 또 선생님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라고 하는 자료지, 이걸 꼭 그대로 막 학습하시고 공부하시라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도 나름대로 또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이걸 또 안 받아들으셔도 저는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공부를 해보니 우리는 인간에게, 사람에게는 무조건, 반드시, 꼭, 절대적으로 이런 표현은 사용하는 건 상대방이 반감을 가지죠. 선생님이 우리 애들한테도 니 무조건 해라, 반드시 해라. 선생님 누군가가 저한테도 니 무조건 해라 이렇게 하면 먼저 반감이 들지 않나요? 예, 하고 싶어도 더 하기 싫어지죠. 그래서 이런 표현은 되도록이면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이런 게 나오면 조금은 답이 아니더라. 단호하게, 선생님 단호하게가 뭘까요? 예, 짧고 굵게. 근데 우리는 선생님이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서비스를 제하는 대상자들은 등급을 받으신 분들이죠. 등급을 받으신 분들은 뭔가 도움을 받아야 되는, 우리에게 돌봄을 받아야 되는, 어디가 신체활동이 어렵다, 거동이 힘들다, 일상생활이 어렵다. 일상생활이 어렵다는 건 선생님이 이런 거예요. 옷 입고 벗고 세수하고 양치질하고 식사하고 그 다음 체위 변경하고 일어나 앉고 옮겨 앉고 방 밖으로 나오고 화장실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힘들다는 거거든요. 혼자서 약 드시기도 힘들고 외출하기도 힘들고 이런 것들이 힘든 분들한테 우리가 전적으로 상당한 만큼 부분적으로 약간의 도움, 이런 도움을 드리는 건데, 아니면 치매 환자한테 인지훈련을 시키고 이런 분들은 뭔가 마음이 위축되어 있고 주눅 들어 있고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뭔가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되는 분들인데 거기에다가 공격적이고 못되게 말하고 뭔가 권위주의적으로 말하고 지시적으로 말해버리면 우리의 의도는 그렇지 않지만 그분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뭔가 우리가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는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다정하고 되도록이면 차분하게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걸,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의사소통법도 배우는 거거든요. 하지만 우리도 사람이고 이분들에게 어떨 때는 약간은 제재, 뭔가 아닌 건 아니라고 표현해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어떨 때는 단호하게는 짧고 굵게 너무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는 이런 표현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 이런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치매 환자와 대상자가 우리에게 성적인 행동을 했을 때, 하지만 대상자가 저희에게 성적인 행동을 했을 때 단호하게 무섭게, 예를 들면 남자 환자가 저희한테 껴안았을 때는 단호하게 손 치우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치매 환자가 초조 공격적인 행동을 했다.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물건을 던지고 얼굴 보고 하는데 할머니 이러면 안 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러면요, 이게 왜 이러네 하면서 할머니가 성을 내지만 어르신 이거 내려놓으세요, 저 따라오세요 하면 조용히 따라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두고 어르신이 혼자 조용한 곳에 두면서 어르신 그 에너지를 다 발산할 때까지 그냥 조용히 옆에서 지켜보면 돼요. 우리 애기들이 보채고 막 울면 있잖아요. 가만히 두면 어떻게 합니까? 네 울다가 혼자 지쳐서 그냥 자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에너지를 다 발산할 때까지 그냥 옆에서 다치지 않게끔 그냥 가만히 지켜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에 조용한 곳에 가서 조용히 지켜본다. 이게 정답이에요, 선생님. 그래서 치매 환자에게 같이 있잖아요. 고함을 지르면 그분이 더 시끄러워요. 어쩔 때는. 그래서 그런 표현이다. 그래서 우리는 단호하게는 두 군데에 쓰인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조금은 기억을 하자. 자, 선생님, 우리는 서비스를 제하는 대상자분들은 거동이 불편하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불을 절대 끄면 안 된다. 왜? 불을 꺼버리면요, 선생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칠 수 있어요. 환자분들을 대할 때 저희는 항상 낙상을 신경 써야 된다. 그래서 불을 꺼버리면요, 갑자기 안 보이기 때문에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표현은 뭐라 돼 있냐면 너무 밝지 않게 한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리고 낮에는 무조건 깨운다. 선생님, 밤에 주무신다고 해서 낮에 있잖아요. 자, 낮에 주무신다고 해서, 네, 밤에 주무신다고 해서 밤에 안 주무신다고, 자, 낮에 주무시게 해버리면 밤에 또 안 주무세요. 그래서 저희는 그 패턴을 그대로 유지를 하려고 하면 무조건 낮에는 주무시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밤에 안 주무신다고 해서 낮에 낮잠을 주무시게 한다 하면 X입니다. 낮에는 무조건 있잖아요. 침대 근처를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돼 있어요. 밤에 잠을 주무시지 않는 분에 대한 요양보호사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답이 뭐냐면요, 낮에 수면 양상을 관찰한다. 이런 게 정답이에요. 자, 수면, 식사, 운동, 약물, 배설 등 서비스를 제공할 때는 무조건 기록하여 상태를 파악한다. 자, 낮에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밤에 잠을 안 잔다. 아, 낮에 수면 양상을 관찰한다. 자, 식사. 선생님, 식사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 있어요. 어르신들은 반찬을 다 드시고 밥을 드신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국에다가 있잖아요. 반찬을 싹 다 말아가지고 한꺼번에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식사의 양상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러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반찬을 다 드시고 밥을 드시는 분이 계신데 이 요양보호사님 독감에 걸리신 거죠. 그래서 한 날 이 독감 걸리신 분이 이제 일주일을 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직하는 분이 가셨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반찬을 다 드시고 밥을 드시는 분이라서 그러고 계신데 요양보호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머니, 반찬하고 밥하고 같이 드셔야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어머니가 뭐라 하겠어요? 너는 그런 것도 참 말 안 하라고 하나? 어? 내가 천나만 애기 묻는데 조용히 해라. 내 알아서 묻게. 그러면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근데 특이사항에 요양보호사님께서 이 대상자분은 반찬을 다 드시고 밥을 드시 이렇게 적어놓으면 그 요양보호사님 그걸 읽고 아, 이분은 이러시구나 라고 기록을 해놓으면 이 요양보호사님이 아무 말도 안 하시면 굳이 그런 얘기를 들을 필요가 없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기록을 하는 게 중요하다. 운동도 이분이 예전에는 조깅을 하고 산책도 좋아하고 수영도 하시던 분이 갑자기 편마비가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오른쪽을 쓰지를 못해. 근데 그 좋아하는 운동을 이제는 못 하시잖아요. 수영도 못 하고. 그러면 이분은 원래 운동을 좋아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산책도 하시고 싶고 이렇게 하셔. 그럼 우리는 뭐다? 이분이 오른쪽 편마비라는 걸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분이 운동을 하고 싶어 하면 지금 현재의 운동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되죠. 그래서 문제는 이 환자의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요양보호사가 해야 될 첫 번째 확인해야 되는 것, 옳은 것은 현재의 운동 기능 상태를 확인한다. 이게 정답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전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면 예전에 운동, 이전에 하던 운동을 그대로 하게 한다 하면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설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대변을 5일 만에 누는 분도 있고요. 이틀 만에 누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입원을 하게 되면 이분은 어머니는 평소에 대변을 어떻게 보십니까? 소변은 하루에 몇 번 정도 보십니까? 하는데 대부분 보호자분들은 잘 모르시죠. 그래서 저희는 입원하면 그 환자분의 대변이나 식사나 수면이나 요런 상태를 파악하는데 일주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요양원이든 요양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입소를 하시면 우리가 환자분에게 적응하는데 환자분이 또 시설이나 병원에 있는 종사자들한테 적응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는 서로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기록을 통해서 상태를 파악하고 이런 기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중에 일부에서도 배우는데요. 욕구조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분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 다 배워갈 겁니다. 선생님, 자, 요양보호사님들은 대상자가 원하는 걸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스스로 하게 하면서 그분들이 남아있는 기능을 잔존기능이라고 하거든요. 그분들이 남아있는 잔존기능을 살리는 거다. 그래서 동기부여자 역할, 동기를 부여하면서 숙련대 수발자 역할, 옆에서 도와주는 거다. 숙련대. 그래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다. 자, 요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240시간 동안 이론을 공부하고 80시간 동안 실습을 하는 것이다. 야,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요즘에는 요양보호사도 전문직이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저희랑 열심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요즘에는 인권이 중요하죠. 프라이버시. 그래서 요양원이든 요양병원 요즘에는 커튼을 많이 치죠. 자, 요즘엔 요양원에는 CCTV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머릿속에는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야 된다는 걸 머릿속에 꼭 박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딜 가나 커튼을 치셔야 되고 무조건 덮어야 되고 수건을 덮어야 된다. 무조건 선생님들 머릿속에는 프라이버시다. 뭔가를 노출할 때는 뭘 덮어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 제일 중요한 건 환자 안전이죠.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환자를 봐도 환자가 다친다. 식사할 때 사레가 걸린다. 이러면 선생님 얼마나 보호자분들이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소홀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선생님, 이런 것도 있어요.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환자분이 낙상이 되려면 되고 사례가 걸리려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또 신경을 쓰며 조심할 수 있는 게 낙상과 사례죠. 낙상이 뭡니까? 환자가 떨어지는 것만 선생님 또 낙상은 아니고 미끄러지는 것도 낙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노인분들이 있는 곳에는 절대 물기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요양병원들은 주로 보면 선생님 물걸레질을 안 하죠. 물걸레질을 안 하고 마른 걸레질을 하죠. 마른 걸레질을 하고 물걸레질을 안 하는 대신에 빗자루에 물기를 묻혀서 한다든지 청소기를 민다든지. 대부분이 화장실에 물기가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정수기에 물이 떨어질까봐 정수기 앞에 수건을 깔아놓는다든지. 예, 그래서 굉장히 낙상을 우려돼서 수건을 깔아놔도 밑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깔려있는, 그래서 작은 깔개 이런 단어를 쓰잖아요. 항상 우리는 미끄럼 방지 매트 이런 단어를 쓰죠. 그래서 낙상이 되지 않는 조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선생님. 예. 그러면 사례가 뭐냐? 음식이 내려가야 되는 길, 식도, 음식의 길이 식도, 공기가 내려가는 길, 기도. 음식이 식도로 내려가줘야 되는데 기도로 내려가서 숨구멍을 막아버리는 게 질식인데, 그래도 기도로 넘어가서 기침을 하는 이게 사례거든요. 사례가 걸려서 잘못돼 버리면 흡입성 폐렴, 그게 막혀버리면 질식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례가 걸리지 않는 선생님 이론 파트가 1번에서 35번이면 실기 파트가 36번부터 80번. 그래서 이론이 35문제, 실기가 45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론이 35문제 중에 21문제가 맞고 14문제가 틀리면 된다고 했었잖아요. 실기가 45문제 중에 27문제가 맞고 18문제가 틀려야 된댔나요? 맞죠? 그런데 그 실기 부분에 36번 문제가 항상 식사 자세. 그래서 이번에도 편마비 환자의 식사 자세. 그래서 사례 문제. 자, 최근에 엊그제 시험인데도 편마비 대상자의 마비 쪽에 있는 음식을 뱉어내거나 삼키게 한다. 왜? 그 음식이 입에 남아있다가 넘어가서 사례가 걸린다. 무조건 나옵니다, 선생님. 낙상과 사례는 환자 안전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낙상과 사례에 관련된 문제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는 선생님들이 무조건 숙지하셔야 된다. 환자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요양보호사는 선생님 전문직이긴 하지만 우리는 대상자에게 대해서는 전문직이다. 그렇지만 뭔가 결정을 할 때는 우리는 무조건 시설장이나 책임 간호사에게 무조건 보고해야 된다. 선생님, 보고를 해야지만 업무 처리가 빨리 돼요. 괜히 있잖아요. 요양보호사님이 처리하겠다고 하다가 사고가 더 커져요. 그래서 우리는 뭔가 찝찝하면 무조건 보고를 하고 지시에 따라서 업무 처리를 해야 된다. 선생님, 만약에 업무를 처리하는데 일이 애매해요. 애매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동료 요양보호사에게 물어봐야 된다? X입니다. 무조건 우리는 시설장이나 책임간호사에게 물어본다. 이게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시설장이나 책임간호사에게 보고한다, 물어본다, 이런 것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위주로 제가 설명을 해서 좀 죄송스럽지만 어쨌든 우리는 시험을 합격해야 돼요. 합격해야 되고, 하지만 제가 강의를 할 때는 요양보호사님들이 가져야 되는 직업윤리, 그리고 업무상 정말 요양보호사님들이 임상에서 실제로 일을 하실 때 필요한 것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중간중간에 정말 엑기스만 골라서 강의 시간에 정보를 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하지만 지금은 제가 선생님들 240시간 동안 수업하실 때 정말 편하게 재밌게 수업하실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거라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라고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자, 코로나 이후로 선생님이 잘 보이지 않죠? 자, 감염이 되게 중요하죠. 우리는 대상자분들과 감염을 뗄 수는 없어요. 자, 만약에 감염이 있다. 요양보호사님도 감염이 있고 대상자분도 감염, 대표적인 감염이 독감에 걸릴 수 있겠죠. 선생님, 요양보호사님들이 독감에 걸리면 우리는 업무를 중단해야 돼요. 요양보호사님 독감 걸리면 일주일 정도 쉬어요. 그런데 대상자가 독감에 걸린다고 저희는 업무를 중단할 수 없죠. 그럴 때는 우리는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대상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 대표적인 보호장구는 마스크와 장갑이죠. 일회용 장갑. 하지만 아무래도 문제에 이렇게 나왔어요. 요양보호사가 업무 중 독감 증상이 있을 때 대처 방법은 옳은 것은 업무를 중단하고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이게 정답이었어요. 그런데 또 일부에 이런 게 나와요. 임신한 요양보호사는 풍진수두가 걸린 대상자에게는 서비스를 중단해라. 왜? 풍진수두가 걸린 대상자에게 임신한 요양보호사가 접근을 했을 때는 기형아를 출산할 수 있대요. 선생님, 잠복결핵은 전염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키워드, 선생님 키워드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걸 검색했을 때 키워드를 치죠. 자, 선생님 이런 얘기 했었어요. 오늘 초밥이 먹고 싶다. 사천에 초밥집 어디 있지? 그랬을 때 사천에 있는 초밥집 이렇게 치면 사천에 있는 초밥집이 쫙 나오죠. 그러면 뭐 제일 먼저 있는 초밥집 다시 검색하게 되죠. 그랬을 때 자, 이 키워드는 초밥집이죠. 응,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는 잠복결핵은 감염되지 않는다. 감염이죠. 아, 되지 않는다. 자, 감염되지 않아. 그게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면 대상자에게 그래도 내가 잠복결핵이 있는 걸 떠나서 우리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손위생은 선생님이 무조건 기본이에요. 선생님 예전에도 처음부터 우리는 있잖아요. 대상자에게 대할 때는 항상 손이, 우리가 대상생이 손이 제일 지저분하대요. 왜? 손으로 우리는 똥꾸를 닦죠. <laughs> 항문을 닦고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대상자에게는 우리는 항상 손을 씻어야 된다. 업무를 시작할 때는 손을 2 내지 5분을 씻어라. 예. 비누와 물로. 하지만 대상자를 만질 때는 10초에서 20초 동안 알코올 소독겔로 손을 닦으라고 얘기하거든요. 선생님, 소독겔로 손을 닦는 것도 손위생, 물과 비누로 손을 씻는 것도 손위생, 그래서 손 씻기와 손 닦기 이것도 다 손위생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회용 장갑을 껴도 만약에 지저분한 거를 만졌다 하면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야 됩니다. 장갑을 껴도 거기에 미세한 구멍으로 균이 침투를 한답니다. 선생님. 장갑을 껴도 우리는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야 된다. 그래서 손위생을 시행한 후 마스크를 끼고 장갑을 껴야 된다. 일회용 장갑은 기본이다. 선생님, 자, 의사소통, 응급처치, 배회는 제가 추가로 그냥 선생님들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라고 이 부분은 굉장히 시험에 개념 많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선생님, 우리 의사소통 굉장히 많이 배웁니다. 선생님, 우리 기본적으로 의사소통이 할 때는 항상 정면에서 마주보고 눈높이를 맞추자. 눈높이를 맞추면서 대화하는 건 기본이죠. 자, 응급처치. 자, 의료행위가 아니다. 응급처치다. 자, 우리 교과서에 골절, 화상, 그 다음에 주로 경련, 자, 그리고 심폐소생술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출혈 이런 게 나와요. 화상, 경련, 골절, 출혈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런 응급처치할 때는 무조건 주변 정리를 하자. 그리고 대상자의 몸에 있는 장신구를 제거하자. 예를 들면 손목에 골절이 됐다. 이러면 손목에 있는 시계나 팔찌를 풀자. 발등에 화상을 입었다. 이러면 양말을 벗기자. 선생님, 발등에 화상을 입었는데 양말이 안 벗겨지면 가위로 양말을 잘라라고 돼 있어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배회. 배회는 뭐냐면 선생님, 치매 환자가 아무 목적 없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치매 환자가 돌아다니는데 선생님 목적이 없이 지금 돌아다니는데 그게 어딘지도 모르고 돌아다니는데 치매 환자 위험한 물건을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있잖아요. 발에 뭔가 걸려도 몰라서 전기선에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전기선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 전기선을 벽에 모서리 쪽에 안 보이게끔 벽에 붙여야 된다든지 아니면 유리창에 이거는 유리다 하면서 그림을 붙여 놓는다든지. 선생님, 제가 요양병원에 일하면서 유리창에 그림 붙여놔도 있잖아요. 어르신들 치매 환자분들 배회할 때 보면 그렇게 해도 유리창에 가서 머리 득 박고 오신다. 예, 그림 붙여놔도 그거 인지 잘 못하세요. 그래서 위험한 물건을 치워야 돼요, 선생님. 그래서 저는 있잖아요. 제가 좀 요양병원에 수간호사 하면서 절대 있잖아요. 저는 중환자실에만 수간호사를 했기 때문에 복도에 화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어르신들 다니는 곳에 절대 두지 않았어요.
무조건 다 치웠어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걸려서 넘어지고 그리고 화분이 있으면요, 거기 나뭇잎을 다 떼버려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이 깨끗해. 그리고 액자도 있잖아요. 혹시나 그 액자 떼서 던져버릴까 싶어서 그 글루겐이라고 있어요. 이게 붙이는 거 있거든요. 본드 센 거. 그걸 다 벽에 다 붙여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무조건 막 위험한 거는 막 몸 떨어지게 있잖아요. 그래서 위험한 물건 치우고요. 그리고 배회하시는 분들이요, 선생님이 주로 우리한테 힘들게 하려고 나오는 게 아니고 신체적인 욕구, 배가 고파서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런 얘기해요. 너가 나오대? 너가 뭐 시끄러 웃어 사서 뭐 좋은 구경이 있는가 싶어서 나와봤다. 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머님 아예 이러면은 너가 뭐 옷을 샀대? 뭐 좋은 구경이 있어서 나와봤다. 아니면 또 뭐라는지 압니까? 그 구멍이 있어서 나와봤더만 어느 구멍으로 나왔네? 내가 어디로 가야 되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화장실이 어디고? 아니 배가 고파서 주로 있잖아요. 신체적 욕구입니다. 그분들이 우리한테 뭔가, 근데 선생님들은 뭐라는지 압니까? 아, 어머니 그만 좀 놓이소. 아유, 딱 죽겠네. 근데 그렇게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배회를 할 때는 뭔가 어르신이 아, 주위에 위험한 물건을 먼저 치우고 어머니 왜 그러십니까? 아버님 왜 그러십니까? 하면요, 뭔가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신체적인 욕구가 대부분 많아요. 배가 고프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예, 화장실에 가고 싶다. 예, 요런 것들을 먼저 해결을 해야 된다. 근데 진짜 어떨 때는 진짜 이유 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어떨 때는 탈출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진짜 배가 집에 가려고 어디 나가는 구멍을 찾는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계속 뭔가를 찾아서 두리번거릴 때는 탈출을 시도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이분은 주로 어디 나가려고 하는 탈출구를 찾기 때문에 감시를 해야 된다고 기출문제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계속 수업 시간에 저희가 다른 강사님 시간에도 수업 시간에 다시 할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대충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시간인데 좀 부족하겠지만 선생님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다음에 다시 준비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